안녕하세요. 오늘의 뉴스는 미국 정부가 한국의 관세 협상 관련 백지 답안지를 내밀었다는 소식입니다. JTBC 취재에 따르면 한국 정부는 관세 인하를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제안할 수 있는지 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. 현재 이 상황은 한국의 외교 관계에서 중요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. 이번 협상은 한국과 미국 간의 경제적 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 대규모 투자나 수입 개방을 제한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과거 일본이 칠백조 원을 투자하고 관세율 십오 퍼센트로 협상한 사례를 떠올리게 되는데, 한국은 그에 상응하는 답안지를 마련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특히 내일 예정된 이 플러스 이 회의가 갑자기 취소되면서 한국 측은 더욱 난감한 상황에 처했습니다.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마크 루비오 국무장관과의 면담이 불발된 후 즉시 귀국했다고 알려진 이번 일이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? 협상 타결에 적신호가 켜진 것 같습니다. 이번 일은 단순한 협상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. 관세 인하가 이루어지면 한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동시에 미국의 무역정책 변화에 따라 새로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 이랬던 경과와 결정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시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문제는 앞으로의 한국과 미국 간의 무역뿐 아니라 국제관계 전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한국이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, 그리고 미국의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동향을 주의 깊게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.